오늘 엄청난 패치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이 분 패치도 한 번에 좀 됐죠. 야, 오늘 볼 게 진짜 많아가지고 싹 다 보고 스타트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영 전체 봤을 때 상향 패치 들어갔고요. 아 맞다, 호영. 근데 잠깐만요, 호영 너프. 아, 이거 보면 딱 알아요, 여러분. 이거 개오바예요. 진짜 개nerf. 여러분 진짜 들으면 압니다. 와, 자, 켜볼게요.
강림 괴력난신.
자, 브금이 진짜 개짜칩니다. 아, 이게 호영이 여러분들 브금 원래 개간지거든요. 딴딴딴 하다가 뭐야? 아, 이 새끼들 장난 아니야 진짜. 아니 장난하세요. 이거 보고 시작한 사람들도 있는데 갑자기 그냥 중간에 뚝 끊어버려. 이거 뭔데 갑자기 발로 발로 차버려가지고 씨, 어? 너무 짜쳐, 너무 짜쳐. 이거를 그냥 브금을 정상화를 해줘야 돼. 갑자기 여기서 오 딴딴딴 띡! 이제 이렇게 됐어요. 개빡치게. 이게 근데 진짜 중요해서 다른 그 수치적인 내용보다 일단 이거를 먼저 말하는 점 여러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아니 진짜 노래가요 진짜 싸가지 없이 끊겨요. 농담이 아니라 방금 여러분 진짜 이거 싸가지 없다 느껴지죠? 아 진짜 이거 너무 속상합니다. 예? 이번에 좀 의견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브금을 어 여기부터 여기부터 일 분 오 초부터 딴 여기, 여기만 여기만 살짝 건드려주면은 여기 야 일 분 오 초부터 한 일 분 이십오 초까지 딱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 여기 진짜 좋거든요. 아, 브금 좀 고쳐줘봐 이거. 자, 일단은 일단 내역을 좀 제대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돌진기가 새롭게 생겼습니다. 이건 이제 전 직업에 다 생겼죠? 자, 그리고 토파류, 이제 토파류를 공략, 공중에서 이제 땅박이가 아니게 되었는데 이게 좀, 아니 아직까지 이게 좀 delay가 이게 후딜이 좀 심해요. 이게 보면은 땅에서 쓰면은 슉 슉 슉 이렇게 나가잖아. 근데 공중에서 쓰면은 그러니까 delay가 생겨. 이거조차. 예, 이거 자체로 그냥 delay가 생겨요. 그러니까 뭔가 다른 직업의 delay 없는 점프 샷과 차이가 있어가지고 많이 불편합니다. 많이 불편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귀하부랑 호접지몽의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호접지몽 공격 범위도 증가했고요. 원래 분신부 이그노어 가드를 찍었었는데 호접지몽 보스킬러를 찍는다고 합니다. 이게 원래 딜이 좀 미미했는데 이번에 귀하부와 호접지몽 데미지가 올라가서 점유율이 좀 더 올랐더라고 보니까. 어차피 파티로 갔을 때는 또 방무 같은 거는 좀 충분하게 챙겨지니까 이걸 좀 찍는 것도 나쁘지 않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좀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본섭에 오면서 고급 부채 속련 최종 데미지 증가량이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더 증가해서 들어왔습니다. 야, 이거는 또 좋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신들의 강림 발동 시 일부 스킬 데미지 증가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 현상. 여러분, 여기 진짜 개빨간 약 레전드. 자, 이게 뭐냐면은 신들의 강림이 빠따 찍는 거거든요. 빠따 찍고 나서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건데 요게 적용이 안 되고 있었었대. 자, 아무튼 데미지 이십 퍼센트 이제, 어, 정상화 좀 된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이제 새롭게 나온 패치들 하버보즈 주고 헤이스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 맵도 이십이 주년 패치돼서 또 생겼고요.
명훈아, 캐시 샵 가봤냐? 엠브이피창 유아이 없어져서 존나 개짜친 흰색 배경 있다.
케찹? <laughs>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내거 야, 엠브이피다. 어디서 확인해 여러분들? 이에스씨에서 엠브이피. 아! <laughs> 모 내 카드 블랙. 어, 내 카드 블랙 후구입니다. 야, 뭐야, 뭐 엠브이피 리조트 칠십이 시간 준정팬에 보스링 뭐 다 주네? 소레나다 열 개 뭐야? 어? 야, 매일 몸파 퀵패스 칠 회 무료, 익스트림 퀵패스 일 회 무료, 일 회 전지역 일 회 무료, 엠브이피 블랙 칭호, 엠브이피 블랙 훈장 백만만 지르면. 이거 근데 삼 개월의 기록으로 해갖고 삼백만 원 아니에요? 야, 이제서야 좀 엠브이피답다. 근데 더 블랙. 요, 한번 껴볼까요? 아, 엠브이피 블랙. 오, 아, 좀 깐지나긴 한데? 어, 아, 진짜요? 칠오번째 블랙이 더 좋아? 칠칠칠칠칠칠 방무 십, 칠칠칠칠칠칠 보공 오 퍼센트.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 쉣. 레벨 쿠폰도 열네 개씩. 야, 그리고 얘 칠십 퍼센트야, 미친. 야, 얘네 이거 개꿀인데, 진짜? 아, 요렇게. <laughs> 야, 염원이로 캐스트 한번 해보자. 자, 퀵패스. 딸깍. <laughs> 끝났어, 씨. 딸깍. 어? 야, 보약 칭호 아직 안 했다. 잠깐만, 지금 먹으면 안 돼. 그러면. 아, 개손해. 아, 딸깍 보여주다가. 아, 잠깐만. 아, 못 파도 이런. 아하하. 환불 좀요. 아, 이런. 경험치 손해봤네. 자, 아무튼 여러분 딸깍이 가능하다. 굉장히 좀 편해졌습니다. 소리도 열 개씩 주네. 아니, 혜택이 근데 많이 늘긴 했어. 그래서 엠브이피 블랙 얼마냐고? 월백만 지르면 <laughs> 레드까지만 하는 게 좀 괜찮은 것 같긴 해. 만약에 하실 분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아, 이거 하나 뿌려드려요. 보약함 써야겠다. 인기도 한번 올릴게. 인기도. 어. 하이. 십칠 마빌 칠십 퍼센트 뿌리기 삼십 분 고고. 영훈아, 얘들아 왔구나. 잠깐만. 간다리 간다리. 엠브이피. 아, 블랙의 품격. 두고자.
야, 야, 이거 좀 다르네. 야, 블랙이 이게 또 좋긴 좋아. 아니, 잠깐만. 그 세 배 돌리기도 한번 써볼까? 엠브이피 창에 들어갔어야 되는 거야? 잠재능력 추가 옵션 삼 회 재설정 기능 제공. 수박 빨리 먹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설정 삼 회. 이렇게 샤라락? 오, 오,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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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런 느낌으로다가 수박 빨리 먹기. 슛. 엄. 어, 사망. <laughs> 아니, 개손해네? <laughs> 일 초 보내면 언제 뜨냐. 자, 오늘 이제 할 거는 뭐냐면, 이제 호영이 백이십 초 되면서 상향 패치 받았죠. 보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얼마나 강해졌을지. 야, 이거 칭호까지 써볼까? 잠깐만, 지금 근데 칭호가 엄청 비싸대요. 잠깐만, 이게 근데 한 개, 두 개. 에? 아, 그냥 구매하는 게 낫겠네. 이거 칭호 나 개 손해볼 것 같은데, 사면은. 마만 볼까, 일단? 아, 아, 왜 그래? 뭐야? 십팔 개 받았어, 십팔 개. 십팔 개면 얼마야? 십칠억 살 돈으로 십억을 만들었어. 물 좀 타서 먹고 하자. 사십오 개로 딱 이제 구매해 두겠습니다. 바로 그냥 시원하게 삼중부약 슛. 이야, 팔억 풀마다 리레 육 레벨의 성능 이제 볼 수 있겠구만. 자, 얼마나 세주나 한번 보자. 익스스 입장.
선령 소환 흡성와류. 아니, 더 강하게.
바로 육 차 한번. 오케이, 일 필 터졌고.
천지를 대적한다.
여기서 바인 넣고. 아니, 브금 이상하게 끊겨 이거. 아우, 야, 점샷이 되긴 한데 이게 좀, 아, 익숙하지가 않네. 야, 호영 점샷. 아, 야, 근데 너무 불편해. 후딜이 너무 심해. 삼 분일 때랑 별 차이 안 나는데요? 훨씬 빨라졌는데 그냥? 삼종 보약도 있고 이번에 스펙업도 엄청 많이 해서. 어우, 야, 극딜 또 도는 거 좋다. 근데 여기서 끝나 또 이제 오사삼일. 아빠다 보스.
야, 점샷. 네, 그냥 막 갈겨도 되겠는데? 과거 호영 현재 이 패 진입. 오케이. 잘 있어라 과거의 범부여. 쟤네 먼저 먼저 쓰고 백이십 초 극딜. 오, 야 이거 야 극딜이 진짜 개빨리 돌아. 여기서 빠따 치고 아니 이 분 체감이 좀 좋네. 이거 좋다. 공중 점프하면서 사슬 다 피하기. 드디어 이게 되는구나. <laughs> 남들은 다 되는 걸 이제, 이제야 되네, 이제야. 아 근데 이거 잠금, 돌진 잠금 기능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 점프하다 자꾸 돌진됨. 여기다 극딜을 안 쓰고 넘어가고 싶은데. 에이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레투다 누르다가 이거 뒤에 눌러져 버렸다. 아 그냥 빨리빨리 돌릴걸. 아, 아 뭔가 피가 약간 애매하게 남냐? 제가 이 분 주기가 또 처음이어가지고 언제 돌려야 될지 모르겠다. 이럴 때 한번 중국 스킵할게요. 자 이제 저는 막극딜이죠. 이러면 빠다. 오케이. 딱 십일 분? 아 근데 극딜을 중간에 한번 할까 말까 고민했어가지고 아, 막 엄청난 쿨타임까지는 안 나온 것 같아. 지난주 쿨타임 십이 분 오십 초, 이번 주 십일 분. 한 이 분 줄긴 했네. 빠르긴 빨라. 근데 이번에 바뀐 거는 뭐냐면 리레 육 렙 했고 보조무기 바꿨고 삼중보약까지 해버렸고. 지금 환산이 보자. 삼천이 올랐네. 삼천이? 아, 저번보다 엄청나게 올랐죠. 이 쿨타임 자체가 이것밖에 안 나오는 거는 아마 익수소 조금 막 십 퍼센트 남았을 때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거 때문에 그러긴 할 듯. 딜 체감 자체는 한 이 분 정도 주긴 했죠, 쿨타임. 아 블랙하트다. 아, 나 좀 나와봐 여기 얹어줘. 근데 이게 은근 토파루가 너무 불편해요. 이게 이번에 여러분들 봐봐. 지금 보면은 토파루가 엄청 불편해요. delay가 여의선의 한 세 배 느낌이야. 그리고 얘가 중간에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뛰쳐나가요. 아니 돌진 잠금 기능이나 넣어줬으면 좋겠어 이거. 일단은 또 똑같은 문제입니다. 점샷이 정상화가 안됨, bind 공중 사용 안됨, 그리고 설치기 죽었을 때 와류 사라지는 거. 근데 이게 제일 큰 거 같아. 이게 너무 불편해. 진짜 후딜 개심하고 돌진 잠금 기능도 없고 막상 돌진기가 생겼는데 사실 호영은 돌진기 말고 후딜 캔슬기가 생겼어야 돼. 이미 토파류 또는 지진세로 돌진 텔포를 하고 있었기 때문 돌진기 생긴 건 좋은데 캔슬까지 같이 해주는 거로 들어오면 좋지 않았을까. 뭔가 뭔가 좀 애매한 게 너무 많네요. 근데 여기서 제일 불편한 거는 또 이게 아닌가. 지금 아직까지 주력기들의 마코를 못 쓰고 있는 거예요. 강화돼서 못 써. 사실상 얘네들 다 봉인당한 상태여가지고 이런 것 좀 바꿔주지 들어올 때. 그리고 분신부도 예언자만 이제 남들 막 최종 데미지 올라갈 때 예언자만 극대 분신 난무가 이제 퍼뎀이어가지고 이번에 물론 상향된 게 아 뭐 좋으면 좋긴 한데 플레이 경험상으로 만족스럽지가 않아. 점샷을 하면 공속을 손해본다는 게 말이 안 됨 이게. 아 나 일단 하, 모르겠어 모르겠어. 호영 아, 마음에 들진 않는구만. 하나가 아쉬워 하나가.
왔어.
어
아니 명훈아.
어서 오십시오.
아니 새끈해 템이.
한번 삼켜버렸어 그냥.
그니까.
리레 육렙 해버렸잖아. 보조도 봤어요? 사십, 십이, 십이.
오, 아, 이렇게 개야무지던데?
이번에 더 세졌던데? 그 테섭 넘어오고?
이게 너무 약했어가지고 조금 조정해 주셨어 창섭이 형님께서.
아, 그 명훈아,
음.
어?
너 때문에 일리움 너프 당했어.
아 뭐라는 거야 형.
너 때문에 일리움 무적 짧아졌어. 너 헉걱정님 지금 어?
아니야 아니야.
무적 짧아졌어?
무적 짧아졌어.
아, 미, 미국에 잘 있던 염원이는 왜 데려오셔가지고, 아,
아, <laughs> 아니 진짜 왜 내가 하니까 갑자기.
아.
너 유튜브 올리잖아 바로 그냥.
조명훈 아니 잠깐만 일리움 너프 예정 없었는데 이 새끼 일리움 시작해? 바로 너프.
어. 아니 심, 심지어 썸네일도 일리움 부활 이랬는데 바로 그냥 바로 무적 너프.
<laughs> <laughs> 뭔 부활, 부활은 무슨 부활이야. 바로 관짝행이구만 이거. 무적.
저요?
나 맞췄는데 방금?
청묘 맞췄어? 방금 누구야 왼쪽?
아이고, 아우 죄송해요.
엠비알 한 대 남았나 보다.
아 이거 큰일 났다.
때리, 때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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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안돼! 미안해 내가 일리움 부적을 너프 시켜서. 오늘 해머 나오나?
아 전판 안 나, 해머 안 나오는 판이었어요. 제가.
<laughs>
<laughs>
<laughs> 맞죠?
아 초식이었구나.
아이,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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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빠른 용차!
Let's let's get it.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음.
아 그래?
아 렉이 아 렉이 너무 심해 근데 여기 컴퓨터 짱 좋은데.
노바 걸었어요.
어?
네.
칼로스만 오면 첫 일 패에서 렉이 걸려요.
무적 갑니다.
그러니까요.
무적. 오, 사, 삼, 이,
아니 왜 자꾸 튀어나가냐 이거. 아니 왜 이래 이거.
<laughs>
일.
풀려요?
세네 올려.
쟤네 보자.
쟤네 뭐죠?
네, 무적.
넘어가 넘어가.
가 가 가 그냥 가.
어, 나 이거 컷신 저기야 넘어가.
커신 봐 커신 봐줘. 내려오면은 바로 극딜.
해줘!
까보자고.
Let's get let's get it.
나이스.
Bind 걸었어.
나이스. 무적 이어드릴게요.
네.
예.
무적.
나이스.
오, 사.
물약 드세요. 가운데 해놨어.
나이스.
오케이. 오른쪽 위.
오른 위.
오른쪽, 오른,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왼, 오른쪽.
오른쪽.
이번에 청명이랑 나랑.
확인.
육차 let's go. 이번에는 좀 무난하다.
Bind 썼어요. Bind 썼어.
아,
나이스!
죽여! 나이스!
나이다!
어.
삼천백삼십일 조 됐다.
저가 삼천팔십칠 조.
와! 배틀메이지 진짜.
음.
네, 일, 이 얼마인가요?
일리움 제일 약해가지고 환산이 전 십만 대여가지고.
어?
근데 몇이에요?
근데 몇이에요?
저 이천 후반대요. 이천구백 얼마.
오?
어?
일리움 딱 걸렸다 진짜. 이럴 줄 알았다.
<laughs>
자.
일리움 미쳤다!
칼리 몇 조인가요?
네? 저요?
예.
삼천백육십이 조요.
다들 비슷하게 나왔네.
예?
이제 카데나만 남았.
카데나는 혹시.
삼천칠백 조인데요?
에?
요!
어?
<laughs>
이야.
아, 아, 엎드려.
대박으로 넣었습니다.
어,
아, 엎드려.
넌, 넌 이제
인정합니다.
명예 까주나?
내가 깔까?
<laughs>
내가 깔게.
오케이, 이 분이니까 팍팍 써!
빠따!
까보자구!
어, 단단해.
오!
어?
오! 오! 오!
야!
오!
연마석!
두 개! 두 개!
연마석이다!
두 개!
오! 연마석이랑 상자다!
어, 이거 로이드도 나왔어.
홀리 씨!
로이드도 나왔어.
잠깐, 이거 어떻게 할까? 몰빵 할 거야?
물빵?
몰빵?
그냥 첫 번째 딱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선택해서 먹고.
아, 그러면 되겠다. 아, 그럽시다. 빨리 하자.
아, 이렇게, 오케이.
쓰리, 투, 원, 슛! 아.
뜨! 아?
나이스 일 등.
저 이 등.
내가 삼 등.
연마석 야미.
나, 나. 나,
아이고, 그러면 저 이거 방어구 먹겠습니다.
예, 저 로이드.
아이, 맛있다.
나머지
청면이 드세요.
<laughs>
찌꺼기라도, 찌꺼기라도. 상자만 까고, 씨. 씨발, 그냥 몽땅 다 새끼였네, 이 몽땅 따만.
몽땅, 몽땅.
아싸, 나 푸페콩 나 있다.
아, 몽땅 다 개웃기네.
내가 잘 올라갈까요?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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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무조건 돼, 무조건 돼, 무조건 돼. 좋구요. 너무 쉬워졌는데?
십오 분
너무 좋은데?
오, 뭐야?
나왔는데요?
오, 삼 분 빨라졌다. 아, 오늘 금방 돌았다. 역시 또 육 렙을 하니, 음? 근데 그래도 굉장히 좀 희망적인 게 뭐냐면은, 어, 결국에는 호영도 평생 땅박이일 줄 알았는데 또 고쳐주긴 했거든요. 이게 나중에 좀 차근차근 좀 더 고쳐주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이번에 못 받은 패치들은 또 호영을 사랑하는 유저들 모임에서 아쉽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으면 한 번만 더 수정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진짜. 그러면 오늘 진짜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